쇼핑 중독에 걸린 사람들은 물건을 살 때 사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를 먼저 떠올린다고 합니다. 쇼핑에 대한 죄책감을 그런 이유들로 애써 합리화하는 것인데요. 흡연자들도 비슷합니다. 담배가 몸에 해로운 것은 알지만 등산을 한다든지 영양제를 먹으면 괜찮다는 생각으로 금연을 차일피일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담배를 피워도 이런 걸 하면 건강에 괜찮다고 여겨지는 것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어, 재현 씨 어저께 회식 어땠어?
회식이요? 아, 대리님, 요즘 시대에 누가 그런 독한 담배를 핍니까? 웰빙 시대에는 순한 담배!
어, 새로 나온 거야?
네, 이게 순해서 자극도 덜하고 건강에 덜 해로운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 나도 하나 줘봐. 아, 이게 순한 거야? 음.
흔히들 순한 담배는 건강에 덜 해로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 그 차이는 없습니다. 순한 담배든 독한 담배든 몸에 해로운 것은 모두 똑같은데요. 특히 심근경색이나 중풍 등 혈관 질환은 약간의 담배 연기만으로도 발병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순하다고 광고하는 담배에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
담배를 피우면 폐가 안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운동을 하거든요. 주말엔 맑은 공기 마시러 등산도 가고요.
등산이나 헬스 등 운동을 통해 땀으로 몸 안에 쌓인 담배 유해물질들을 빠져나가게 한다는 사람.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금연 후 일주일 내에 몸 안의 니코틴 성분은 사라집니다. 하지만 이것을 유해 성분이 없어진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니코틴은 중독을 일으키는 성분이었을 뿐 발암물질로 악명 높은 타르, 벤젠, 비소, 페놀 등 유해물질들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즉, 담배 유해물질들은 땀을 통해 몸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아, 금연만 했다면 살이 찌네? 벌써 오 킬로그램이나 늘었어.
그러니까 그냥 피시라니까요. 살찌면 성인병 걸리는 거 아시죠? 그게 더 위험해요.
금연을 하게 되면 남자는 평균 이 점 팔 킬로그램, 여자는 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체중이 증가합니다. 열 명 중 한 명꼴로 십삼 킬로그램 이상 증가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전문의들은 그래도 담배를 끊는 것이 낫다고 조언합니다. 체중 증가로 인한 질병의 위험보다는 흡연으로 인한 위험이 더 심각하기 때문인데요.
금연으로 인한 체중 증가를 두려워하지 말고 금연을 시작한 후 삼 개월간은 음식을 너무 엄격하게 조절하지 않도록 하고 살이 찌는 것에 대해 마음을 편히 갖도록 합니다. 체중 감소는 지속적으로 강도 높은 운동을 함으로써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난 솔직히 그래. 우리 아버지 담배 오십 년 피우셨는데 멀쩡하시거든? 담배 때문에 건강이 안 좋아진다는 건 개인차 같아.
하긴 뭐 담배 한 대 안 피우신 저희 어머니도 꼴초인 아버지보다 빨리 돌아가셨거든요.
그렇지.
아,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 누가 죽고 누가 안 죽을지를 모릅니다. 담배를 피는 사람의 약 절반 정도가 흡연 관련 질환으로 죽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죽지 않는 데 속하고 싶어 하지만 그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를 들면 폐암 같으면 열 배에서 스무 배, 아, 심장질환이나 뇌졸중은 두세 배 정도 증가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또는 이제 씨오피디라고 해서 만성 폐쇄성 질환으로 죽을 확률도 한 이십 배 정도 증가합니다. 이제 이런 게 알려지고, 또 하나는 자기만 죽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간접 흡연으로 해서 피해를 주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아, 담배를 피지 않는 그 비흡연자인 여자의 경우에, 아, 폐암이나 심장질환에 걸릴 확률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어린아이의 경우에는 중이염이 걸린다거나 또는 폐렴 또는 아, 영아 돌연사라 해서 갑자기 죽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게 높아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흡연은 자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들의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준다고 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담배를 끊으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더 해로운 거 아닌가요? 담배를 피면 스트레스 해소라도 되잖아요.
많은 분들이 담배, 스트레스 받을 때 담배를 피면 스트레스가 좀 해소되는 것처럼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담배가 이 뇌를 자극하는 증상이 있, 있거든요. 그런데 뇌를 자극해서는 스트레스 해소 효과, 효과가 나타나기가 어렵다는 게 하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담배를 한 두세 시간만 안 피면은 금단 증상이 생겨요. 근데 그거를 자기는 잘 모르는 거죠. 근데 그때 담배를 딱 피면 몇 초, 십 초 안에 금단 증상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아, 이게 담배를 피면 스트레스가 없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 하지만 사실은 담배 그 금단 증상을 해소하는, 금단 증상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시는 거고, 연구를 해보면 담배를 끊은 사람과 끊지 않은 사람 간의 스트레스 레벨을 비교해보면 담배를 끊은 사람이 스트레스가 훨씬 더 적게 나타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담배는 스트레스를 줄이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를 오히려 더 늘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흡연자들의 핑계가 되곤 했던 다양한 착각들, 이제 좀 풀리셨습니까? 금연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이번에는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강플러스였습니다.